네, 오늘은 또 다른 인수분해 공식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저번 시간에 그냥 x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6 이런 인수분해 어떻게 했었죠? 네, 곱해서 1 곱하기 6 곱해서 6이고 1하고 6 더해서 7이 되는 거 해서 여기 x 곱하기 x니까 이렇게 가로로 써줬었어요. X 플러스 1, x 플러스 6 이런 식으로 이 간단한 걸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x제곱 앞에 원래 여기에는 뭐가 없었죠. 1이 곱하기 1이 생략된 거였는데 여기 보니까 x제곱 앞에 ac라는 어떤 숫자가 지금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있다 보니까 좀 더 확장된 거예요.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숫자가 붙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수분해 공식이 이렇게 되는데요. 지금 이거 곱하면 어떻게 돼요? acx제곱이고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adx 이렇게 곱하면 bcx 이렇게 곱하면 bd 해가지고 여기 x랑 x가 동류항이니까 자, 묶어줬었죠. x끼리 묶어서 ad 플러스 bc 이렇게 해줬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어때요? 진짜 이렇게 됐죠. 네, 지금 얘를 이렇게 한 거는 전개한 거죠. 전개, 곱셈 공식처럼 전개해서 만들어준 거고요. 반대로 이렇게 전개한 것을 이렇게 바꿔주는 것을 뭐라 그런다 그랬어요? 네, 인수들의 곱으로 나타내준 것을 인수분해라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형식을 외워야 되는데요. 그때 인수분해 했던 것처럼 자, 예를 들어서 요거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3x제곱 플러스 7x 2 해볼게요. 3x제곱 플러스 7x 더하기 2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여기 지금 앞에 3이라는 숫자가 있는 경우를 얘기한다 그랬죠. 네, 그래서 얘는 지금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요? 이런 형식은 가로 또 쳐서 가로 친 다음에 원래 여기 x제곱이 있을 때 x 곱하기 x니까 여기 x 써줬잖아요. 그리고 여기 bd는 b 곱하기 d 해서 두 개 곱한 게 bd가 될 수 있도록 구하는 건데 어떻게 됐죠? 예, 얘랑 크로스해서 얘랑 크로스해서 계산한 거를 더한 게 얘가 나와야 되는데요. 왜 얘는 이런 복잡한 게 나올까요? 왜 그러죠? 앞에 AC가 있어서 그래요. AC. 자, AC가 있어서 지금 AC가 있으니까 AC는 A 곱하기 C죠. 그러니까 X제곱인 X 곱하기 X 말고도 얘 말고도 A랑 C랑이 있어야지 얘가 두 개 곱하면 얘네 두 개 곱하면 AX 곱하기 CX 곱하면 ACX의 제곱이 되는 거잖아요. 그 앞에 있는 이 숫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다시 써주면 그래서 결국에 AX랑 A가 아니라 CX. 네. CX랑 곱해서 요런 게 되니까 얘를 크로스해서 얘를 곱하면 어떻게 되죠? 네, 얘 곱하면 잠시만요. 얘 지우고. 자, 이 왜 그래요? 이거는요, 어떤 걸 얘기해요? 아까 계산했지만 이거 곱한 거랑 이거 곱한 거랑 해서 x가 공통으로 나온 거를 합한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에 이 a랑 d랑 곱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 a랑 이 d랑 곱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로스가 되는 거죠. 또 여기 있는 이 bc, b하고 c랑 곱해서 된 거니까 b와 c가 곱한 거니까 얘네 둘끼리 곱해서 계산한 게 요게 돼야 되는 거예요. 요게. 자, 그러니까 크로스로 곱하는 게 왜 그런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 크로스에서 곱하면 ADX 뒤에 동류항 잡을 거예요. X. 이렇게 곱하면 BCX 이렇게 돼서 얘네들끼리 더한 게 요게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BC랑 AD랑 더한 게 요 가운데 이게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B와 D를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해보자. 자, 먼저 여기 어떻게 해죠? 지금 3은 1 곱하기 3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잡아줘야 돼요? 1 곱하기 3 해주고 x 곱하기 x. 그러면 두 개 곱하면 x, 3x제곱 맞죠? 자, 네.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가 인수분해를 얘를 찾을 때, 자, 이렇게 이렇게 찾죠. 그랬을 때 어떻게 해줘요? 여기 지금 이런 형태들은 얘랑 얘랑 곱한 게 요 앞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곱한 거를 써주려면 지금 얘랑 얘랑 곱해서 3x제곱이 돼야 되니까 여기에 이 동그라미 자리에다가 뭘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네. 여기 있는 1x, 1x 넣어주고 여기는 3x를 넣어줘야지 곱해서 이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요? 이제 찾아야 될 것은 두 개의 얘 동그라미랑 세모를 곱해서 2가 돼야 되고요. 또 어떻게 된다? 이 7은 옛날에는 이 동그라미랑 세모를 더해서 원래는 동그라미랑 세모를 더하면 이거 됐었는데 앞에 3x제곱이기 때문에 크로스가, 그러니까 2라고 3x 이게 있기 때문에 바꿔줘야죠. 아까 계산했듯이, 말했듯이 가운데가 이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얘랑 얘랑 곱한 거랑 얘랑 곱한 걸 더한 거가 되기 때문에 크로스에서 각각 한 다음에 더한 거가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얘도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뭐와 뭐가 들어가야지 크로스해서 7x가 될까요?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면 우선 1하고 2 넣어볼게요. 우선 기본. 그럼 이거 계산하면은 2x죠. 2x죠. 이거 계산하면 3x죠. 자, 어때요? 더하면 5x죠.
그럼 맞는 거예요? 안 맞는 거예요? 안 맞죠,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해줘야 돼? 이 1과 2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뭘로 바꿀까요? 얘는 2로 1, 2하고 1로 바꿔볼게요. 그러니까 얘를 자, 2 곱하기 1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크로스 하면은 1x고요. 이거 계산하면은요, 6x죠? 그럼 이제 어떻게 돼요? 곱해서 2 곱하기 1 해서 2 맞고요. 얘네 크로스에서 계산한 것들 더한 것도 뭐예요? 7x가 되죠. 맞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거는 여기가 1, 2가 아니라 2, 1이 되는 거예요. 이게 순서가 왜 중요하냐면 여기 쓸 때 선생님이 뭐 어떻게 쓰랬죠? 가로로 이거대로 써서 넣어야 된댔죠? 그러니까 x 플러스 2가 되고요. 이렇게 가로니까요. 어떻게 돼요? 3x 플러스 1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까 1, 2라 그러면 여기다 1 써주고 얘가 여기다 2 써줘야 되거든요. 이 순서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찾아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지금 인수분해 공식 네 번째 공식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문제 풀 때, 네, 아이고. 요거 풀 때 어떻게 해야 된다? 이 3이 AC가 돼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 1 곱하기 3이 기본이니까, 근데 선생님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3도 되고 뭐 3 곱하기 1도 되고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1도 되는데 이런 거 여러 가지 다 봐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는 친구가 있는데요. 우선 앞에 거는 기본으로 양수로 잡아서 하셔서 뒤에 걸로 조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1하고 3 아니면 3 곱하기 1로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3, 1 이렇게 써도 어차피 그거에 맞춰서 순서 인수분해니까요. 이 곱셈은 순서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서 네, 우선 고정만 우선 1, 3으로 해주시고 그럼 1x 곱하기 3x 돼서 두 개 곱해서 3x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준다? 여기 있는 것을 찾아줄 때 어떻게 해줘요? 여러 가지 경우가 있어요. 다시 밑에 거 볼게요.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1, 3, 1, 3 다 1, 3으로 다 잡아줬죠. 그런 다음에 이제 뭐 한 거예요? 어떤 경우가 있어요? 2는 곱하기가 1 곱하기 2도 있고 2 곱하기 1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도 있고요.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도 있어요. 선생님 어차피 1, 2랑요 2, 1이랑 같은 거 아닌가요? 네, 저번 시간에 배웠던 x제곱 앞에 이런 3이 없을 때는 얘처럼 이렇게 3이 없을 때는 상관이 없어요. 1, 2랑 2, 1은 어차피 앞에가 xx고 1, 1이니까 상관이 없는데 앞에 있는 숫자가 있어 버릴 때는 조금 달라요. 자, 보세요. 첫 번째.
봐봐요. 첫 번째. 이렇게 되면 크로스로 계산한다 그랬잖아요. 이 크로스 계산하면 2, 1은 2죠. 2x란 말이에요. 이렇게 계산하면 3, 1은 3, 3x란 말이에요. 그럼 더하기 5가 되죠. 근데 여기 보세요. 이 계산한 게 어디에 나와야 돼요? 7x로 나와야 돼요. 7로. 그런데 안 맞죠? 똑같은 1, 2, 2고 만약에 2, 1이 같다 그러면 여기 보세요. 2, 1로 해볼게요. 그러면 2, 1로 하면 크로스 하면은 6이죠. 6x 붙을 거예요, 분명히. 1, 1 곱하면요. 1x예요. 그럼 계산하면 7x죠. 어때요? 이제 뭐가 맞아요? 이제 7x 맞죠? 맞죠? 그러니까 얘가 맞는 거예요. 얘가. 자, 나머지 다른 거 보세요. 마이너스일 때도 있어요. 마이너스 1 일 때는 얘도 크로스하면 마이너스 3, 크로스하면 마이너스 2죠. 지금 계산하면 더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5예요. 그러니까 안 맞죠? 지금 이거 지금 두 번째만 맞는 거예요. 세 번째 안 맞고요. 네 번째도 안 맞아요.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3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2를 풀어라. 그러면 어떤 게 답이 되겠어요? 1번, 2번, 3번, 4번 중에 어떤 게 되겠어요? 네, 잘 생각해 보세요. 딩동댕 3번이죠. 1, 3 해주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일 때는 곱해서 2 맞고요. 아까 여기 크로스한 값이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5로 나왔죠? 이럴 때는 이게 맞는 거예요. 3번이에요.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여기 뭐가 생략됐어요? XX 지금 생략되어 있는 거죠? 가로대로 쓰세요. 그럼 1x 마이너스 1 또 요거 가로대로 쓰면 3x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얘 인수분해는. 근데 얘 인수분해는 어떻게 된다고요? 아까 얘 같은 경우는 몇 번이에요? 몇 번? 네, 2번이죠. 7이 나오는 2번이죠. 7x 이렇게 나오는. 그러면 가로로 써야죠. 그럼 얘 잠깐만 다시 지워서 써주면 여기가 x 생략, x 생략 돼 있으니까 이거 이대로 쓰세요. 그러면은 x 플러스 2고요. 또 요거대로 3x 플러스 1, 3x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자, 볼까요? 자, 찌지지지지지지 찡. 어때요? 답이 맞죠? 네, 그리고 얘를 순서를 바꿔도 돼요. 3x 플러스 1이라고 쓰고 x 플러스 2라고 순서 바꿔서 써도 돼요. 곱하는 거는 상관이 없으니까요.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예제 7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7번 보시면 아까 설명했지만 두 개 곱해서 2가 돼야 돼요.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2는 1 곱하기 2잖아요. 그러니까 세팅을 1 곱하기 2로 이렇게 해주세요. 네, 여기 볼게요. 자, 세팅 1 곱하기 2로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 1, 2 했어요. 그럼 두 개 곱한 게 두 개 곱한 게 5가 돼야 되고요. 크로스에서 계산하고 크로스에서 계산한 게 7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떤 숫자를 넣어주면 좋을까요? 네, 우선 1하고 5 넣어볼게요. 1하고 5 넣어보면 5 곱해서 5 맞고요. 그 다음에 크로스에서 얼마죠? 네, 5죠. 크로스에서 2죠. 그럼 크로스에서 계산한 것을 또 더한 게 뭐예요? 7이 되나 보세요. 예, 7 맞죠? 그러니까 얘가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숫자대로 써줍니다. 여기 x 생략되어 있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가로 이렇게 써주면 x 플러스 1 맞죠? 이렇게 가로 써주면 뭐예요? 2x 플러스 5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만약에 문제에서 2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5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1, 2 하고요. xx 생략. 1, 2 하고요. 1, 5는 했는데 곱해서 5는 맞는데 크로스에서 아까 7 이거 두 개 더하면 7 나왔잖아요. 근데 마이너스 7이 나오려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곱해서도 5 나오고요. 크로스하면 마이너스 5죠. 크로스하면 마이너스 2x죠. 여기 x 쓸게요. 그러면 더하면 마이너스 7 맞잖아요. 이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해줘요? 이렇게 가로 써주면 x 빼기 1, 또 가로 써주면 뭐예요? 2x 마이너스 5. 이런 식으로 답이 좀 달라지는 거죠. 그 가운데에 있는 숫자에 따라서 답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숫자들을 잘 찾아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1번을 그렇게 설명을 했고요. 여러 가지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익숙하게 만들어내면 돼요. 자, 2번 볼게요. 2번은 아까처럼 숫자가 되어 있는 그런 형태가 아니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줘야 된다? 나중에 고등학교 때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고 이런 거 나중에 배울 거예요. 얘가 2차죠. 그 다음에 x에 대한 1차 요거죠. 그래서 3x 제곱 해주고요. 여기 뒤에 x가 항상 붙었죠. 우리 그 아까 그 인수분해 공식에 보면 뒤에 x가 있고 여기 나온 이 숫자가 더해서 여기 나와야 된다. 뭐 이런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x는 뒤로 보내주셔야 돼요. 뒤로 보내주시고 그럼 x는 뒤로 갔으니까 남은 건 뭐예요? 마이너스 4y가 남죠? 자, 그 다음에 빼기 4y 제곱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됩니까? 우선 3이니까 1 곱하기 3 고정해주세요. 이렇게 1 곱하기 3 됐죠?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줘요? 크로스 해줘야 되니까 여기 있는 어떤 숫자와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곱해서 동그라미랑 세모 곱해서 마이너스 4y 제곱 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크로스 해가지고 1 곱하기 지금 크로스에서 세모 곱하기 1이니까 세모가 나오고 이거 곱하면 3 곱하기 동그라미 해가지고 나온 것에 얘네 둘을 더한 게 뭐가 돼야 돼요?
요 x 앞에 있는 마이너스 4y가 돼야 되거든요. 자, 그럼 그걸 맞춰주기 위해서는 이제 어떻게 합니까? 숫자를 뭘 넣어줘야 되겠어요? 우선은 곱한 게 동그라미랑 세모 곱한 게 마이너스 4y제곱 되려면 하나는 y고 하나는 또 y 이런 식으로 곱해서 한번 넣어볼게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더해서 마이너스 4y가 돼야 되니까요. 동류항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1하고 한번 4를 넣어볼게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마이너스도 많이 막 이렇게 넣어봐요. 마이너스, 왜냐 마이너스 얘가 1이 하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마이너스 4가 되니까. 근데 이거 크로스 해봐요. 크로스 하면 4y죠. 이거 크로스 하면 얼마예요? 3y죠. 빼기 3y죠. 그러면은 그냥 계산하면 더하면 y죠. 안 맞죠, 지금. 그러니까 이게 맞게끔 이거를 만들어주는 게 지금 중요해요. 그게 지금 사실은 제일 큰 일이에요. 그래서 이게 아니에요. 지금 이게 아니란 얘기예요. 그럼 도대체 무엇일까? 자, 그걸 여러 번 해보신 다음에 지금 사실 빼기 4가 나오려면, 그러니까 곱해서 여기 마이너스 4y가 나오려면 결국에 나와서 계산한 값이 차이가 마이너스, 4 차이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볼게요. 2랑 2랑 곱하면 마이너스 4 맞고요. 마이너스 2랑 크로스하면 지금 얼마예요? 2y죠. 크로스하면 마이너스 6y죠. 지금 이 숫자와 이 숫자의 차이가 4 정도 차이 나죠? 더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4y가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마이너스 4y가 나온 게 맞게 됐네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인수분해 써줘야 돼요? 네. 찾았으니까 여기 지금 xx 생략됐다 그랬죠? 네. 아이고, 좀 지우개 지우고. 네, 여기 x, x 써줘서 여기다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1x는 그냥 x 빼기 y. 그 다음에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뭐예요? 3x 플러스 2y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모르겠으면요. 계속 반복해서 들어보시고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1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이게 제일 간단하네요. 그러면 자, 1 곱하기 1이죠. x 생략해서 그냥 쓸게요. 1 곱하기 1, 그 다음에 곱해서 마이너스 12가 되고 크로스에서 더해 각각 이거 더한 거가 마이너스 4가 되는 수를 찾았나요? 네, 마이너스 6하고 2죠. 그러면 이거 더하면 마이너스 6이랑 2랑 더하면 마이너스 4 맞죠? 그러니까 맞으니까 이제 쓸게요. 여기 x 생략했었잖아요. 이제 x 생략해서 쓸게요. x 마이너스 6, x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2번 1 곱하기 1, x, x 지금 생략됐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뭐예요? 곱해서 마이너스 14가 되면서 더해서 마이너스 5가 되는 건 뭐가 있을까요? 마이너스 7 곱하기 2. 그럼 더하면 마이너스 5 맞죠? 그러면 x 마이너스 7, 그 다음에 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3번 가겠습니다. 3번은 이제 앞에 3이 있는 것들이니까 얘 고정 1, 3으로 고정을 하고요. 중요한 거는 두 개 곱해서 크로스해서 계산한 거랑 크로스해서 계산한 게 더해서 5가 지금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뭐가 여기 선택하신 거는 뭘까요? 여러분들이 하신 건? 네, 말해보세요. 뭐예요? 네, 1, 2도 아니고요. 2, 2, 1이면서 마이너스가 여기에 붙어야 돼요. 자, 아니죠. 맞나요? 네, 이렇게 하면 이거 크로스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죠. 얘 이거 계산하면 3, 2, 6 이거죠. 그럼 더하면 플러스 5 맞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맞는 거예요. 그러면 답은 뭐가 됩니까? 네, 그러면 정리해서 여기다 쓸게요. 그러면 가로대로 써야 되니까 여기 x 생략돼서 가로로 쓰면 x 플러스 2, 그 다음 가로로 이렇게 쓰면 얼마예요? 3x 빼기 1 이런 식으로 답이 되는 거죠. 인수분해. 자, 그 다음 4번 보겠습니다. 자, 4번을 보시면 얘도 지금 근데 얘가 문제가 있어요. 1, 6으로 해야 될지 2, 3으로 해야 될지 고민이 막 되는 거예요. 그럼 이때는 숫자를 잘 맞춰서 해주셔야 돼요. 1, 6으로 했더니 막 안 되는 거예요. 봐봐요. 1, 6으로 했어요. 그러면 1, 2 아니면 뭐 2, 1인데 1, 2 하면 이거 곱하면 2죠. 이거 곱하면 6이죠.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일 거란 말이에요. 여기다 어떤 데를 마이너스를 붙여도 결국은 계산해서 더한 거는 마이너스 1이 안 나오죠. 지금 상황에서는. 얘도 얘가 2, 1이라 그럴 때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자, 2, 1을 해야 할 때 얘랑 곱하면은 6이 10이라는 게 나오고 얘는 1이 나오기 때문에 어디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더라도 더했을 때 마이너스 1이라는 게 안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1, 6 자체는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6은 뭐 곱하기 뭐가 있죠? 2 곱하기 3이 있죠? 3 곱하기 2 해도 상관없어요. 자, 우선 양수 쪽으로 세팅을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해보시면 1 곱하기 2로 한번 잡아볼게요. 그러면 둘 중에 마이너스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했다 그러면 곱하면 마이너스 3이죠. 여기다 곱하면 4죠. 더하면 플러스 1이죠. 근데 지금 여기 가운데가 마이너스 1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잘못 점이 찍혀져 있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그래서 어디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요? 얘가 아니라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뭘로 바뀌어요? 여기가 지금 크로스에서 마이너스 4가 되고 얘는 크로스 3이니까 두 개 더하면 얼마죠? 네, 마이너스 1이 맞죠. 그러니까 이게 맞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가로 쓰고 쓸게요. 여기 xx 생략됐다 그랬죠? 그러면 2x 가로 요거대로 써야 되니까 플러스 1, 그 다음에 3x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것을 연습을 하셔야 돼요.
5번은요. 지금 우선 세팅을 1 곱하기 5로 하시면 되겠고요. 1 곱하기 5밖에 없으니까 예, 형태가 두 가지 1, 5니까요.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어떻게 돼요? 곱해서 크로스로 곱해서 나온 거랑 크로스로 곱해서 나온 거 더한 게 이 지금 7y가 돼야 되겠죠? 왜냐면 7yx로 해주니까 x 앞에 있는 이 숫자가 더해준 숫자가 돼야 되니까요. 그러면 뭐가 돼야 될까요? 여기에 네, 여기에 지금 있는 여기 있는 곱한 수들은 뭐가 돼야 될까요? Y랑 y가 있어야지 여기 크로스에서 곱해주면 y가 생기니까 지금 더해서 7y가 되겠죠? 그럼 여기가 뭐가 돼야 될까요? 예, 2y와 마이너스 3 해주면 마이너스 6 되고요. 크로스에서 계산하면 10y고요. 크로스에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지금 마이너스 3y니까 마이너스 3y 이렇게 계산되죠. 3y 마이너스 3y면 10y하고 마이너스 3y 계산하면 7y 맞죠? 그러니까 7y 맞네요. 그러니까 이게 맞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다시 써주면 어떻게 돼요? 얘는 인수분해가 x, 여기 x 생략된 거죠. X 플러스 2y 곱하기 5x 마이너스 3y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6번으로 볼게요. 6번. 자, 6번 보시면 얘는 지금 보니까 12가요. 1 곱하기 12도 있고 2 곱하기 6도 있고요. 3, 4, 12도 있고요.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거 해서 이걸 막 찾아내야 돼요. 근데 찾아냈더니 보니까 3 곱하기 4, 3x, 4x 곱해서 12x제곱 3 곱하기 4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숫자만 쓸게요. x 지우고. 자, 그 다음에 크로스에서 나올 수 있는 값을 해봤더니 마이너스 5y와 뭐예요? Y가 곱해서 마이너스 5y 제곱 되고요. 크로스하면 얼마입니까? 3y고요. 크로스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4, 5, 20y가 되겠죠. 그 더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17y죠? 더하면 마이너스 17y가 되니까 여기가 원하는 이게 원래 뭐 어떻게 써줘야 돼요? 마이너스 17y x라고 써주고 x 제거한 이 앞에 있는 게 이 앞에 있는 값이 이 값이 돼야 되잖아요. 더한 값이. 그러니까 맞네요. 자, 맞으니까 이제 뭐 써줘요? 여기에서 답을 써줄 때는 어떻게 써줍니까? 가로로 3 빼기 5y가 아닙니다. x 생략돼서 x 써주시고 4x 플러스 y 이런 식으로 써주셔야 됩니다. 네, 6번 됐고요. 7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7번도 간략히 보면 1, 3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7하고 2가 나왔죠? 그래서 크로스하면 2고요. 크로스하면 7, 3, 2, 마이너스 21이니까 더하니까 마이너스 19 맞잖아요. 자, 그러면 다시 써주면 정리 x 마이너스 7, 3x 플러스 2가 됩니다. 자, 아시겠죠? 그 다음 이것도 해볼게요. 6번, 아니 8번. 8번을 보면 2 곱하기 3, 6 되고요. 마이너스 7하고 1이 돼야지 됩니다. 크로스 해볼게요. 2죠. 크로스 해보면 7, 3, 21, 마이너스 21이죠. 더하면 마이너스 19 맞죠? 네, 곱하고 더하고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거는 정리를 하면 2x 마이너스 7 곱하기 3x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정리. 자, 9번 가겠습니다. 9번. 9번은요. 1, 3 기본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하고 해봤더니 4 이렇게 되네요. 곱하면 마이너스 8 맞죠? 크로스 4, 크로스 3, 2, 6, 마이너스 6 더했더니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 맞네요. 네, 됐으니까 이제 정리해서 쓰면 어떻게 되죠? x 마이너스 2, 3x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세 문제 남았네요. 10번 보겠습니다. 1 곱하기 8도 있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2, 4, 8 이렇게 되고요. 크로스 되는 게 1, 3 이렇게 되네요. 해보면 6, 크로스 해보면 4 더하니까 10 맞죠? 그러니까 된 거예요. 여기 밑에다 쓸게요. 그럼 2x 플러스 1, 4x 플러스 3 이렇게 된다. 왜냐하면 x, x 생략된 거니까 가로로 써주라 그랬죠, 선생님이. 자, 11번 보겠습니다. 1 곱하기 4도 있지만 얘는 2 곱하기 2가 되더라고요. 3, 1 되고요. 크로스에서 2, 크로스에서 2, 3은 6 더하니까 8 맞죠? 그러니까 다시 써주면 2x 플러스 3, 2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12번 볼게요. 12번 1 곱하기 2 세팅. 그러면 3, 3은 9 해주고 마이너스 곱해서 마이너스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요. 얘 곱하면 마이너스 6이고요. 얘 곱하면 3이죠. 더하면 마이너스 3이니까 맞네요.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 어떻게 되는 거예요? x 마이너스 3 곱하기 2x 플러스 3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곱해가지고 그 다음에 더해가지고 하는 그 A, B를 찾기가 좀 쉽지 않죠? 여러 번 반복해서 해보시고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열심히 해보세요. 화이팅!